안녕하세요. 미키 스파르타의 제니라고 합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단어는 replenish라는 단어예요. Replenish. 뜻은 보충하다인데 이제 흔히 한국어로 했을 때 차지한다, 충전한다 이런 의미도 있어요. 그래서 예문으로는 어, I took a nap to replenish my energy. 나는 낮잠을 잤다. 내 에너지를 보충하기 위해서 또는 충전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이 되는데요. 동의어로는 restore stock와 같이 함께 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또는 뭐 문맥상 furnish라는 단어도 같이 동의어가 될 수 있는데 근데 restore 쪽이 좀 더 가까우니까 문맥에 따라서 잘 사용해 주시길 바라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. Bye!